그림을 좀 보면서 이것도 설명을 좀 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는 그림은 왼쪽부터 보시면은 사람이 자고 있습니다. 잠을 자다가 화장실에 가고 싶어졌어요. 이제 따뜻하게 이불을 덮고 있다가 일어나서 화장실에 갔는데 집안 온도가 너무 낮다 보니까 이불 속의 온도와 실내 온도의 차이가 너무 크다 보니까 화장실에서 이를 보다가 쓰러지는 겁니다. 그 온도 차가 너무 커서. 이게 히트 쇼크죠. 그와 반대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다음 그림 보시면은 이제 집 안에서 추위에 벌벌 떨고 있다가 이제 목욕을 해야지 하고 뜨거운 물에 몸을 담급니다. 근데 너무 갑작스럽게 뜨거운 물에 몸을 담그다 보니까 갑자기 혈관이 확장되면서 또 여기서 이제 문제가 발생해서 쓰러지게 되는 겁니다. 또 이러한 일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래도 죽고 저래도 죽고 그러한 상황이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